<laughs> 예쁘다. 하나, 둘, 셋. 자, 우리 순남이 언니. <laughs> 예, 바구니에 밀감 체험하러 왔습니다. 아이고, 나가 싫어질 뻔했죠. 알겠습니다. 야, 여기 귤 너무 예쁘다. 일로 봐봐봐. 하나, 둘, 셋. 예, 알아, 아, 예. <laughs> 뭐라고 하십니까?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. <laughs>
강줄이 갖다 줬어대.
강줄이 갖다 드릴까요? 이순남 선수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 이쪽으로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이쪽으로 오면 햇빛이 반사돼서 안 나와.
일로 없어. 그, 편집한다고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.
어지럽게 하지 마시고.
해야지.
이게 나빠 있으면 용대로 먹을 건데. 대빵 여기서 보내지.
아유, 여기 사진 더 잘 나오겠다. 우리 김수일회장님, 이순남 언니 아주 귤을 잘 따십니다. <laughs> 아이고, 진짜 예쁘다. 오늘도 반가운 손님들이 왔습니다. 엔딩 여기까지.